이 시대 New York 최고의 셰프 댄 바버가 운영하는 Blue Hill 레스토랑을 찾아갑니다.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뉴욕의 Blue Hill 레스토랑이 어떻게 변화를 시켰는가? Blue Hill은 아마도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farm to table 레스토랑일 것입니다. 명성 높은 이 레스토랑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전염병 기간 동안도 그의 레스토랑과 그들이 건설한 농장을 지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적응했는지 알아봅니다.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팬데믹의 여행을 받았지만 앞으로 New York 북부의 농장에서 요리하고 먹는 방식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원하고자 하는 종류의 농업이 붕괴되고 전체 농업 시스템을 망칠 것이라고 위협한 보호구역 내에서 직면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시장이 갑자기 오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댄 바버의 사업은 식품 가공센터로 바꿨습니다. 모든 것이 유쾌하게 준비되고 접시에 놓지 않고 상자가 거의 매일 바뀌는 그런 시스템을 채택한 것입니다. 우리는 물고기 상자 테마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가지고 있는 돼지고기 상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쇠고기 상자 안에는 실제로 부엌 전체에서 가져온 가방입니다. 박스 프로그램은 자원 자본이라고 합니다. 교육법안의 끝에서 이것은 위기 동안 독립적인 지역 음식 운동을 지원하는 방법이지만 나는 이것이 멀티코스 식사에 수백 달러를 청구하는 것과 같은 돈을 벌거나 같은 수준의 고용을 지원하지 않을 것이므로 댄 바버와 이십 년 농업 전문가인 잭 글레어도 포지셔닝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의 dining world. 이천십 년 수천 개의 머리가 이 블록에서 오분의 일 에이커에 불과했습니다. 이것은 셀튜스라고도 합니다. 우리는 넓은 상추밭을 가지고 여기서 재배하는 것은 정말 넓습니다. Community harvest와 관련하여 작물의 다양성, 연중 꽤 정기적으로 하나의 대규모 대량 생산이 아닌 것은 쉽지 않습니다. 블루힐이 댄 바버가 운영하는 정원은 개념을 추진하고 있는 땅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전체를 함께합니다. 그러나 실직한 요리사에게 배우고 적응하기 위해서 구부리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합니다. 요리사는 정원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으로 어떻게 돈을 버는가? 또한 이것은 그들이 미래의 레스토랑을 어떻게 찾고자 했는지에 대한 나침반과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댄 바버는 이곳의 레스토랑이 언제 다시 문을 열 것인지, 재개장했을 때 어떤 모습일지 모르지만 그에게는 단기적인 위기가 장기적으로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임기 목표는 바로 여기 식물, 식물의 강국입니다. 요리를 하고 품질을 소비하는 경험은 매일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구매하는 프레임이 요리사를 위해서 변경됩니다. 길이 명확하고 우리가 그러한 미래의 대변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맛있기 때문입니다. 셰프 댄 바버는 정확한 유형의 야채를 재배하기 위해서 종자 육종가와 협력했습니다. 댄 바버는 여기 New York에서 farm to table 운동을 시작했고 지금 제철 음식을 요리하는 것이 전부라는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완전히 신선한 식재료만으로 모든 음식을 제공합니다. Blue Hill의 시음 모든 메뉴에는 매일 농장에서 그날 이용 가능한 것에 따라서 테이블 메뉴가 바뀝니다. 테이블의 모든 음식은 건조하고 탈수하여 맛있게 만 블루힐의 레스토랑은 식사 중간에 다음 요리를 위해서 소스로 사과를 즉석에서 압축하여 바로 사용합니다. 주방장 댄 바버가 다양한 종류의 버터스커시 호박을 소개하는 동안 작업 중인 과정을 보기 위해서 지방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그는 항상 완벽한 맛을 위해 선택하여 요리하기를 원합니다. 블루힐에서 제공된 빵에는 그들이 언급하는 두 가지 유형의 버터가 함께 제공됩니다. 우리의 경우 두 개의 다른 소에서 나온 단일 외부 버터와 젖소 알렉스에서 재즈에서 나온 버터를 비교했습니다. 이 식사는 이천십구 년 블루힐 앳 스톤번스에서 순수 야채가 얼마나 맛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촬영한 내용입니다. 댄 바버는 우리를 위해서 개인적으로 세 가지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버터 스쿼시로 구운 조각과 퓨레와 수프를 마지막으로 먹고, 그 다음에는 댄 바버의 유명한 하바나다 고추를 곁들인 알줄기 양배추 브리또를 제공하기 위해서 오래된 광물 헛간으로 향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